좋아요 더하기 구독은 시청료.
네, 안녕하세요. 큐마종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에 히라가나 영상 찍거든요. 네, 오늘 한번 히라가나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뭐죠? 타, 치, 쯔, 테, 토 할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일단 제일 먼저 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타는 제가 타 같으면 제가 타조를 생각하게 하고 싶은데, 타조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타자에서 위에 짝대기 두 개 있잖아요. 가로에 맨 위에 짝대기 한 개, 그 다음에 맨 왼쪽에 세로 짝대기 한 개 있죠. 이 두 개가 타조라고 생각하시고요. 나머지 두 개 조그만 짝대기는 타조가 달려가고 나온 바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치를 보겠습니다. 치는 원래 티여야 되는데 치잖아요. 그 이유는 저도 몰라요. 왜 치가 됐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치는 사와 반대되는 모양이죠. 네, 그래서 사랑 반대되는 모양이라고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딱 이 좋은 점이, 자, 보자. 사과의 왼쪽 모양인가? 이 사자가 사과 반쪽 잘랐을 때 왼쪽 모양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? 그렇죠? 사과 왼쪽 모양 같은데, 왼쪽이랑 오른쪽을 딱 합치면 사랑 치 합친 거니까 사치예요, 사치. 사치, 외우기 쉽겠죠? 사치. 사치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치는요. 사치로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쯔. 이거 쯔도 원래 트여야 되는데 쯔잖아요. 이상하네. 참, 정말 일본어는 종잡을 수가 없는 이상한 그런 언어인 것 같습니다. 뭐 이래 불규칙적인 게 많고. 네, 이 쯔는요. 지금 그냥 C를 거꾸로 해놓은 것 같죠? 이거는 그냥 쯔는 그냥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연상법이 생각이 안 나요. 저도 그냥 쯔는 쉽게 생겼으니까 쉽게 외울 수 있지 않을까요? 네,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. 여러분들도 쉽게 외울 수 있을 겁니다. 아마도. 네, 다음에 타, 찌, 스, 테. 테 보겠네요. 테. 테는요, T자 모양인데 못생긴 T자예요. 그런데 T는 아니고 이거는 뭐라고 설명하면 좋을까요? 안경테의 반쪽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일단 이 테도 저는 그냥 테는요, 제가 T를 생각하면서 외웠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들은 또 자기만의 연상법을 만들어 내셔서 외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다 연상법을 일일이 말해주면은 <clears throat> 쉽게 못 외울 수도 있거든요. 자기만의 연상법으로 외워야 합니다. 마지막 토를 보겠습니다. 토. 토는요, 토끼같이 생겼잖아요. 딱 보면 토끼같이 생겼지 않나요? 위에 두 개 귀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볼록하게 나온 게 토끼 얼굴이고, 맞죠? 이건 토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토끼. 네. 그러면은 이렇게 오늘 타, 치, 쯔, 테, 토 배워보았잖아요. 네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다 외웠다고, 아니, 다 외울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다 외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큐마종이었습니다.